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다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영상을 찍을 거면은, 어, 이제 좀 있으면 한국에서 출시하는 펜타스톰이라고 하는 넷마블, 넷마블에서 이제, 어, 출시를 하는 AOS 게임을 한번 리뷰를 해보, 미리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제 이 서버는 한국 서버가 아니고 대만 서버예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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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배트맨도 있냐? 어, 한번 대만 서버를 입장을 해봤습니다. 일단 대만 서버인데, 일단 메인부터, 어, 지금 막 배트맨이 있고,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제 어떻게 이게 한글이 왜 되냐고 약간 좀 의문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 이게 이제 대만 서버긴 하지만 한글 패치를 어, 어떤 이제 펜타스톰 카페에서 어느 분이 해, 하셔가지고 그거를 이제 적용을 시켜서 네, 게임을 이제 들어온 겁니다. 일단은 일일 배틀 보상하면 이런 식으로 골드랑 경험치를 지급을 합니다. 어, 뭐 일단 메뉴 같은 거 설명을 해볼까요? 음, 보시면은 이제 맨 오른쪽, 맨 오른쪽 거를 눌러보면은 전체 순위가 나옵니다. 정복자, 정복자부터 시작해서 이제 별로 이렇게 나뉘는데, 이 별 보시면은 약간 모바일 레전드, 어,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나긴 하죠. 영웅 순위, 스킨 순위, 승리 순위, 연승 순위 등이 있네요. 삼십오 연승이 지금 일 위, 일 위, 어, 일 위인 것 같고요. 저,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친구입니다. 친구는 뭐 그냥 다들 아시다시피, 어, 뭐 친구, 게임 친구, 친구, 어, 주변 친구 이런 거고. 네, 세 번째는 이걸 누르게 되면 우편인데요. 이제 약간 메일 시스템 같은 거죠. 메일 시스템. 물론 중국어라서 내가 지금 이거 해석은 할 수 없는데, 네, 우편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게 바로 이거는 이제 약간 업적 같은 거죠. 뭐 레벨 십삼을, 십삼을 달성하면은 이 이제 어, 레벨 삼 체스트 그리고 경험치를 주고, 어, 예를 들면은, 어, 영웅이 열다섯 명이 있을 경우에 삼십 gem을 주고, 이제 이 gem 같은 경우는 약간 캐시를, 캐시랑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 이 gem으로 영웅을 사, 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다른 아이템을 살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 아이템 이제 가방인데요. 어, 이게 보시면은 여기 아르카나라고 있잖아요. 이거는 약간 이제 리그 오브 레전드를 따지면 약간 룬 같은 거죠. 어, 룬 같은 거긴 하고, 뭐 아이템 선물팩 등등 이렇게 탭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게임 가이드입니다. 뭐 예를 들면은 골드, 빠른 매칭, 일일 임무, 친구 선물, 아르카나 쇼핑하기, 영웅, 음, 뭐 그런 이런 가이드 탭이 있고요. 그리고 몇 번째, 일곱 번째인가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이벤트 페이지 그런 느낌입니다. 이벤트 페이지나 뭐 다른 공지 같은 거를 이렇게 알려주는, 네, 그런 페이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맨 마지막은 이제 채팅이죠. 어, 물론 지금 이것도 다, 어, 중국어라 我是韩国人, 네, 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아, 내가 제이 외국어를 중국어로 배우긴 했는데 저렇게 막 깊게 외우진 않아서.
상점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 들어가면 이 영웅이랑 스킨, 아르카나, 포인트 쿠폰 상점, gem 상점, 그리고 마지막에 어, 아, 뽑기, 예. 뽑기가 있는데, 일단은 추천 상점, 추천으로 한번 봐- 가볼까요? 이러면은, 예, 이제 새로 나온, 주로 이제 새로 나온 스킨이나 아이템들이 많이 구비를 해놨네요. 영웅 눌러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영웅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왕자영이라고 해서, 어, 펜타스톰 같은, 만드는 같은 회사가 이제 만들긴 했는데, 약간 이제 영웅 자체는 다르지만, 스킬, 스킬은 비슷한 영웅들이 꽤 많거든요. 어, 단, 이제 뭐 리그 오브 레전드에서 왔다던가, 뭐 모바일 레전드에 왔다던가, 약간 그런 스킬들은 보기 힘듭니다. 비슷한 스킬들은 좀 보기 힘들어요. 뭐 앨리스, 예, 뭐 앨리스나 앨리스 이런 캐릭터 같은 경우는 딱 보면은 뭔지 알겠죠. 서포터, 왼쪽에 보시면 포지션 서포터로 해서 약간 좀 사랑을 받고 있는 서포 캐릭터입니다. 대, 어, 대표적으로 이제 하나 설명을 해드렸고, 음, 그 외에도 지금 이제 살짝 팁을 드리자면 원딜러 중에서는 바이올렛을 많이 씁니다.
我可 是最强的射 手。
바이올렛, 어, 바이올렛을 많이 쓰고, 음, 또 뭐 있니? 어, 나비라는 이 캐릭터는 정글 캐릭터인데, 이 나비라는 캐릭터와, 어디니?
战来两显光芒。
나비라는 캐릭터랑 니크로스, 이, 이 두 정글러, 암살자 포지션을 가진 이 두 정글러가 제가 게임을 해서 만나봤을 땐 제일 셉니다. 어, 나비랑 니크로스, 나크로스가 제일 세요, 진짜. 어, 그렇습니다. 뭐, 스킨을 볼까요? 스킨 보면은 이렇게 화려하게, 어, 반헬싱 스킨도 있고, 윤 스킨, 크릭시, 보면 눈에 띄는 스킨들이 이렇게 많죠. 그에 비해서 가격은 그렇게 막 엄청 비싼 가격은 아니에요. 거의 다, 어, 한, 마, 비싸면 한 만 얼마? 어, 그렇고, 웬만하면은 좀 만 원 안팎에. 근데 이게 한국에서 출시가 되면은 또, 어, 과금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르카나를 보시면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는데, 네, 점점 레벨이 올라갈수록 능력치가 확연히 다른 게 보이시죠? 다만 이제 이 아르카나 같은 경우는 게임 골드로만 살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게, 어, 아르카나를 골드로 사고 영웅을 웬만하면 gem이나 캐시로 사는 게 좀 더, 어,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거죠. 어, 왜냐면은 골드를 벌려면은 게임을 해야 되고, 미션을 클리어해야 되고, 레벨업을 해야 되고, 골드 부스터를 써서 게임을 플레이를 해야 돼요. 결론적으로 시간이 투자되는 반면에 이제 이 골드로 아르카나를 산 후에 캐시로, 그, 근데 어떻게 보면은 좀 약간 유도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물론 그거는 사람이 어, 어, 사람 선택이긴 하겠지만, 어, 약간 전략적으로 하실 분들은 골드로 아르카나를 산 후에 캐시를 어느 정도 한 후에, 어, 이제 영웅을 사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다음에 포인트 쿠폰입니다. 포인트 쿠폰 상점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면은 이런, 어, 패키지들, 패키지들이나 확성기, 경험치 두 배 쿠폰, 골드 두 배 쿠폰, 네, 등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gem 상점이죠. gem 상점 같은 경우는 이제 gem으로, 그러니까 뭐 cash나 골드로 살 수 없는, gem으로 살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는데, 딱히 뭐, 어, 막, 할 만한 건 없네요. 마지막으로 뽑기인데요. 이제 뽑기 같은 경우는 gem 상점에 보면 마법 크리스탈, 어, 마법 크리스탈이 있는데, 아, 마, 마법 크리스탈이 아니고 마법 크리티컬. 이게 해석이 크리티컬이 많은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말이 안 맞네요. 마법 크리티컬이라고 하는 이제 아이템이 있는데, 이 마법 크리티컬을 사서 뽑기를 해요. 그러면 뭐 영웅을 받을 수도 있고, 뭐 패닉 이런 영웅이나 스킨, 앨리스 스킨. 이 앨리스 스킨 같은 경우는 어, 아, 이 앨리스 스킨 같은 경우는 스킨을, 그 뭐지, cash로 살 수 있나요? 없는 것 같은데, 막 이제 약간 한정 스킨, 한정 스킨들이나 뭐 영웅들, 그리고 아르카나, 골드, gem, 뭐 그리고 어, 많은 것들이, 네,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상점 들어봤으니까 영웅, 네, 영웅 탭은 뭐 이렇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포지션 이렇게 나눠져 있죠. 탱커, 전사, 암살자, 마법사, 궁수, 서포터. 서포터가 굉장히 적고 마법사랑 전사, 탱커가 좀 많은 편이죠. 암살자랑 공수는 많이 없습니다. 네, 아르카나고, 아르카나 탭인데요. 이제 아르카나는 레벨마다 이렇게 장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아르카나 보면 여기 오른쪽에 속성 보너스라고 해서 물리 공격력, 마법 공격력 등이 이렇게 올라가고요. 어, 뭐 셀, 어? 아, 아르카나를 판매할 수도 있는데, 어, 뭐야, 일 골드? 네, 판매 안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다섯 번, 네 번째로 스킬인데요. 어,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스펠입니다. 뭐 질주, 처형, 이제 레벨 같, 레벨이 올라갈수록 더 많은 스킬들이, 뭐야, 무적이라는 스킬도 있어? 어, 이거는, 이거는 다른 게임에서는 없던 스펠인데, 어, 정화, 스턴. 스턴도 있어요. 스턴이, 요, 제어, 회복, 경로, 강타, 처형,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로 장비인데요. 장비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장비가 이렇게 많이 구비가 되어 있고, 빌드를 저희가, 우리가 짤 수 있는데, 보시면은 여기 프로 빌드라고 있죠. 프로 빌드를 누르면은 어떤 빌드로 몇 번 승리했는지 나옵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아, 내가 이 캐릭터를 하고 싶은데 내 템트리를 몰라. 아, 어떻게 해야 되지? 하는데, 이 프로 빌드를 누르게 되면은 어떤 빌드로 어, 얼마나 승리를 했는지 나오기 때문에, 굳이, 물론 이제 내가 템트리를 짜서 자, 나만의 개성 있는 템트리를 하는 것도 괜찮지만, 템트리를 모르고 게임하기 좀 어렵다 하시면은 프로 빌드를 눌러서 템트리를 확인한 후에 그 템트리로 내가 이제 캐릭터를 어느 정도 적응하고, 그 다음에 템트리를, 어, 템 빌드를 좀 이제 바꾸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길드인데요. 이 게임에도 길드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길드 시스템 같은 경우는 레벨이 일부터 삼십까지 있으면 삼십이 될 경우에 인원수가 백오십 명까지 수용을 할 수 있는, 네, 길드 시스템인데, 이제 뭐 이게 보시면은 길드전이나 뭐 약간 그런 것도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 확실한 건, 확실한 건 모르겠습니다. 이제 내 정보를 누르게 되면은, 뭐, 닉네임, 크레딧 점수, 행동 점수, 라운드. 이게 라운드는 모든 총 경기, 영웅, 예, 뭐 그런 거 있고, 지금 제가 펜타스톰을, 이제 대만 스톰, 대, 대만 스톰? 대만 펜타스톰을 플레이한 지가 한 삼 일? 삼 일 정도 됐는데, 이게 대회랑 좀 겹치다 보니까 많이 할 수가 없더라고. 에, 뭐, 승률, 뭐, 이렇네요. 즐겨찾기 하면은 이제 내가 어떤 영웅을, 어, 어떤 영웅 승률이 몇 퍼센트 이렇게 나옵니다. 뭐, 무강가라는 영웅을 보시면은 열네 판을 했는데 승률이 구십이 점 구 퍼센트. 그러면 한 판 진 건가요? 한 판? 열네 판 중에 한 판 졌나요? 뭐, 크릭시, 조음, 바넬싱, 헤라, 칼리, 메이라 등이 있습니다. 지난 경기 결과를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이게 좀 내가 진 게, 어, 이긴 것도 많은데 진 거 많은 이유가 좀 다양한 영웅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게 어떤 영웅은 너무 좋은데 어떤 영웅은 너무 안 좋아. 그래가지고 약간 밸런싱이 좀 떨어진다 해야 되나? 어, 물론 처음 한 영웅일수록 그럴 수 있는데. 그렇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네, 순위 게임, 어, 아, 이제 빠른 매칭을 눌러서 모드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길드 매칭, 본 매칭, 트레이닝 매, 캠프 등이 있고요. 본 매칭은 말 그대로 에이아이 컴퓨터랑 매칭을 하는 거고, 배틀 모드는 빠른 대전, 트레이닝 캠프는 약간 이제 연습 모드 같은 거죠. 네, 그렇죠. 순위 게임을 들어가시면은 이제 순위 게임, 마, 저희가 흔히 말하는 랭크 게임이죠. 랭크 게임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즌 투고요. 어, 이천십칠 년 일월부터 이천십칠 년 오월까지 총 다섯 달의 네, 시즌이 있습니다. 일단 한번 게임을, 네, 매칭이 잡혔네요. 매칭 일단은 잡혔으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일단은 영웅을 좀 선점을 해야 돼. 이게 지금 이거는 밴 픽 이런 게 내가 티어가 낮아서 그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왕자 영웅 같은 경우는 다이아부터 밴 픽이 나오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시-, 이게 이 게임은 제가 구조를 잘 모르는데 실버라서 밴 픽이 안 나오는 건지, 어, 그런 것 같거든요. 일단은 음, 무강가라는 이, 이 영웅이 가장 제가 승률이 높은데 이 영웅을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제 이 영웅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독을 쓰는 영웅인데요. 어, 부두. 부두라고 해서 이제 패시브인데, 보시면은 effect that deal, 어, 이제 십오 매직 데미지가 있는데, 이 패시브는 이 무강가라는 영웅이 제가 말했죠. 독을 쓴다고. 평타를 칠 경우에 독이 일 스택부터 오 스택까지 쌓입니다. 다섯 번을 치면 오 스택이 쌓이고, 스킬을 맞아도 일 스택씩 쌓이고요. 이제 그 일 스택 쌓일 때마다 보시면은 십오, 어, 십오의 데미지가 있는데, 저기에 추가적으로 마법력이 올라가면은, 예, 추가적인 데미지가 붙죠. 어떻게 보면 이제 도트 데미지로 승부를 하는 이제 영웅이기도 한데, 상대의 욘, 여포, 럼버, 무강가, 바이올렛, 저희는 어, 이거 있고, 근데 여기서는 약간 좀 탱커의 역할과 암살자 역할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메이지가 세 명이야. 크릭시, 무강가, 칼리 이 세 명 다 메이지예요. 타라라, 타라는 모르겠는데 저기 지금 맨 위에 있는 영웅은 암살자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암살자였나? 암살자인가 전사인가 약간 그 포지션으로 분류가 되어 있고요. 상대 같은 경우는 럼버는 탱, 여포는 약간 딜탱, 요는 원딜, 무강가는 메이지고요. 바이올렛은 원딜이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바이올렛, 바이올렛이 지금 원딜 중에서 엄청 센 걸, 세, 세서 이게 이제 좀 랭커분들이 많이 쓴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용 같은 경우도 뭐 괜찮은 영웅이고요. 아, 이게 좀 조합이 안 좋네. 여포가 딜템하고 탱템을 좀 적절하게 구비를 하면은 제가 잡기가 좀 힘들어요. 일단 이제 구조를 보면은 약간 어, 왕자영이랑 좀 비슷하기도 하죠. 일단 템을 먼저, 그리고 미드를 가도록 할게요. 템을 먼저 스펠, 스펠톰 먼저 사고요. 이제 A 스킬인 이, 이 스킬, 이 스킬부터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장판, 장판 스킬이에요. 장판 스킬. 어, 장판을 까는 스킬인데 이 장판의 위에 이제 초당으로 해서 또 독, 독데미, 독이 쌓여죠. 미니언한테는 일 스택씩밖에 안 쌓이는데 어떤 영웅이 오면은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장판을 깔고 지속 데미지를 줍니다. 미드 왜 안 오죠? 왜 오는 사람이 없지? 네, 그리고 두 번째 이 스킬은 이제 어, 투사, 투사체라기보다는 좀 이제 뭐 어떤 날리는 스킬인데 이 스킬은 데미지만 있고 이 스킬도 이 스킬도 맞으면은 네, 독이, 독 스택 쌓입니다. 그리고 이, 이 게임 같은 경우는 타워가 은근히 좀, 아, 잘 부수지더라고. 어, 타워 방어력이 그렇게 막 센 편이 아니라서 타워 몇 대 그냥 때리면은 금방 부셔져요. 근데 왜 미드가 안 오죠? 미드 왜 안 오지? 이게 실버, 이게 브론즈부터 시작해서 실버까지 올라가는데, 실버까지 올라가는데, 이렇게 그렇게 힘들지도 않았거든요? 힘들지도 않을 뿐더러 이게 실버인지 브론즈인지 얼랭인지 구분을 못할 정도로 좀 그렇습니다. 어, 지금 올라, 내려왔는데, top에서 내려왔는데, 보세요. 일단은 장판을 깔면은 위에 이제 숫자가 뜹니다. 스택이 쌓이면 쌓일수록 십오 데미지 추가, 십오 데미지에다가 마법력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죠. 도트 데미지, 독 데미지. 어, 근데 너무 많이 맞고 와서 제 상대가 안 되네요. 참고로 이런 이제 모바일 AOS 게임 같은 경우는 어, 뭐 모바일 레전드, 왕자 영요, 펜타스톰 같은 경우는 막타를 먹지 않아도 골드가 들어온다. 대신 막타를 먹으면 좀 더 많은 골드가 들어온다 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또 삼 대삼 AOS 모바일 게임인 어, 베인글로리는 막타를 먹어야 골드가 들어오죠. 굉장히 불편한 게임. 그렇습니다. 막타를 먹지 않으면은, 먹지 못하면은 무시당하는 더러운 게임. 재밌어요. 하지만 어, 지금 바이올렛이랑 윤이 둘 다 내려왔는데 한번 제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와리가리. 네, 그리고 마지막 스킬은 이제 가스 어택이라고 하는데, 저 스택이 쌓여, 쌓이고 나서 이제 이 가스 어택을 사용할 경우 어, 이제 그 스택이 터지면서 데미지가 들어가고 또 지속 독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잘 보시면은 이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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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이제 어 강력한 씨씨기를 부여를 하고 있... 아, 근데 야, 레인 뭐 이렇게 미드 이렇게 많이 많이 내려와. 어, 미쳤니? 아, 저, 저 궁인가 보네요. 어, airborne 같은 건, 같은 거 같은데. 여기서 깔고, 여기서 가스 어택 사용하고요. 그러면은, 잡았죠. 아! 하지만 바이올렛을 제가 잡았어요. 바이올렛이 저를 잡았지만, 네, 제가 바이올렛을 또 잡으면서 더블 킬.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이게 더 이득이죠. 어, 이득이죠. 일단은 이게 이제 템 소개를 하자면은, 물론 뭐 한국어로 나오면은 더 이제 상세하게 알 수 있겠지만, 대충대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렇게 막 많이 알지 못해서. 이제 이 티, 피닉스 티어라고 하는 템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그냥 주문 흡혈이에요. 어, 내가 이제 스킬을 써서 상대방을 때릴 경우에 흡혈이 되는 아이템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인챈트, 이거 이제 주문력 백이십이나 올려주는 아이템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붐스틱이라고 해서 스킬을 다면 소규모 폭발을 일으켜 오십 플러스 삼십 퍼센트의 마법 보너스를 입히, 입, 어, 입게 해주는 아이템이 있는데, 이거, 이거 이제 질주를 쓰고 따라가요. 평타 오 스택 쌓였죠. 독 데미지 계속 넣은 다음에 스킬 쓰고, 그리고 도망갈 때쯤에 가스 어택 쓰면은 킬을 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간단한 무감각 콤보였고요. 무감각라는 영웅 자체가 굉장히 좀 뭐랄까 어 어려운 캐릭터가 아니야. 근데 강력해요. 예, 어려운 캐릭터가 아닌데 강력하다. 가스 어택 이러면은 뒤에 있는 돌덩이가 죽었죠. 사실상 에이오에스의 사람들이 추구하는 영웅, 어렵지 않고 강력하다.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거죠. 이제 붐스틱이라고 하는 아이템이 나왔으니까 한번 딜교를 해볼게요. 아, 근데 안 닿네. 네, 그러면 타워. 참고로 aos 게임은 타워를 부수는 게임이기 때문에 어, 한타나 뭐 다른 것도 중요하겠지만 타워를 부수는 게 가장 중요하죠. 이제 붐스틱 써서 오 스택 가스 어택 썼죠. 아, 못 썼다. 이게 범위 안에 안 들어왔어. 어, 피하고. 아하! 이게 이속이 느려가지고 신발 하나 살게요. 신발. 이속이 느려서 오, 약간, 어, 일단 지금 게임이 어떻게 보면 지금 순조롭게 엄청 잘 풀려가고 있습니다. 사 킬 일 데스 이 어시고요. 네, top 쪽으로 로밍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 잡나요, 잡나요, 잡나요? 못 잡았죠. 이러면 제가 마무리를 해볼까 합니다. 나오세요. 콤보. 장판을 깔고, 어, 가스 어택 배웠죠? 아우, 예, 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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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스 어택 써봐요. 아! 안 맞았어. 이게 근데 은근히 사정거리가 좀 긴 편인데, 좀 맞는 게, 어, 약간 좀, 좀 그런 것 같아. 어, 그냥 내려가서 잡아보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예, 독데미지 사망. 가스 어택 써서 돌덩이 사망. 예, 잡아요. 음, 너도 사망. 아, 이러면은, 레인을, 아, 레인이 아니구나. 아, 이게 제가 베인글로리에 너무 그거 되다 보니까, 음, 레인이 너무 정신이 팔려 있네. 그 다음에, 어, 이제 spell tome 두 개 사고. 뭐야, 뒤에 바이올렛 있죠? 질주 써요. 이거 인챈트 스페, 이거 사고. 어허. 이렇게 해서 가스 어택 잡았죠? 어, 이런 식으로 원, 거의 뭐 원콤 수준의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가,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좀, 좀 재밌다고 해야 되나? 보시면은, creep이, 어, 이제, 이제 이런, 이런 게 앞뒤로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용 같은 게 있는데 또 여기 막 이상한, 약간 고릴라, 윈스터 같이 생긴 놈이 어, 있죠. 약간 저런 면에서는 저런 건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어. 어딨니, 얘들아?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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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메, 오메, 오메. 가스 어택, 가스 어택. 아! 못 쓰고 죽었어. 이거 airborne이 몇 개냐? 하지만, 네, 딜을 많이 넣고 죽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신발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네, Enchanted Kick이라고 해서 마법 공격력과 이동속도, 그리고 마법 관통력이 십 퍼센트나 붙어있는, 네, 아이템을 사도록 할게요. 어, 지금 근데 팀스코어 전체적으로 십오 대 사라서 우리가 뭐 질 것 같진 않아. 질 것 같진 않고. 이게 근데 또 딜로, 우리가 조합이 또 디, 딜로 찌르, 어, 보시면은 또 저 보세요. 중립 몬스터인데 또 위에 용이랑은 다르게 생겼어. 용이랑은 다르게 생겼고, 근데 저게 버프를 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 여, 저런, 저거 약간 울트라 리스크 같이 생긴 게 돈 주, 그냥 돈 주는 수단인 것 같아. 돈 주는 그런 creep. 어. 돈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템으로 이제 뭘 갈 거냐면 이거 갈 거예요. Frosty Revenge라고 해서 이제 이 아이템을 설명을 드리자면 스킬을 맞췄을 때 슬로우가 생깁니다.
대충 어떤 건지 감이 오셨겠죠? 어, 게다가 무감가 같은 경우는 장판을 까는 영웅이기도 하고 해서 슬로우가 있다면은 한타 때 엄청나게 도움이 되죠. 올라가서 도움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올렛 있죠 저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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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질주 써요 이거. 응, 사망. 일단 이거 먹어서 눌러서, 예, 중첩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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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트려요. 야, 피 차는 거 보세요 지금. 어, 제가 터트렸, 터트려서 피가 엄청나게 차죠. 여기서 프로스티 리벤지. 하지만 말했듯이 어, aos 게임은 장판 깔고요, 터트려요. 죽었죠 쟤는. 잘가. 삼, 이, 일, 뿅. 지렸죠. 그렇습니다. 이게 독 데미지 때문에, 독 데미지라서 이제 지속 데미지 그게 약간 좀 딜 계산이 안 되긴 하는데, 말했죠. 쉽고 센 영웅을 좀 선호하고 하다, 한다. 그러면은 무감가 플레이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펠톰 두 개 사고, 야, 다 밀렸네, 완전히. 어, 요, 잡았죠. 어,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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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어, 미니언 왔다. 이거, 참고로, 펜타스톰 같은 경우가 게임이 기울잖아요? 십 분 전에 끝날 거예요. 아, 근데 지금 구 분이네요, 벌써? 아, 근데 벌써가 아니구나, 어떻게 보면. 벌써가 아니지. 어. 깔고요. 안 오네. 어, 이거 타워 밀 수, 이거 넥서스 깰 수 있죠? 이러면. 어머. 보시면은 늘, 엄청나게 느려지죠? 어. 가스 어택 써서 잡아요, 돌. 예, 돌 잡고요. 써서 평타. 평타. 어, 근데 이거 도망가겠다, 이거는. 찹, 찹. 가스 어택. 잡았죠, 저거? Bye. Dominating. 좋습니다. 이거는 집을 한번 갔다 오자. 집을 한번 갔다 와서 끝냅시다. 그 다음에 예를 들면은 뭐 다음 템으로 뭘 가야 되냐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어 뭐 상대방이 방어템, 저항템을 좀 많이 둘렀다 하시면은 가면을 가서 네, 이런 마간템을 갖춰도 좋고, 아니면은 나는 좀 더 엄청난 딜을 선, 어, 갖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사백 마법 공격력이나 있는 제일 높은 거거든요, 이 아이템이. 이거 근데 너무 싱거운 거 아니야, 게임이? 음, 게임 너무 싱거운데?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야야야야야야. 아, 근데 쟤는, 얜 너무 단단해. 음, 너무 단단해. 네, 마, 마법 관통 형템 가도록 할게요. 올라가서, 찹. 아, 안 맞았어. 이거 부숴도 될 것 같은데? 음, 가스 attack, bye, Ultimate. 이러면서, 네, 경기를 마무리를 합니다. 네, 경기를 마무리를 깔끔 삼십 대 오로 네, 경기를 마무리하면서, 네, 또 한 번의 포인트를 획득을 합니다. 이게 근데, 어, 모바일 레전드 같은 경우는 약간 스킬 쓰는 그런 감이 좀 떨어지거든요. 모바일 레전드 같은 경우는 좀 밋밋해. 어, 뭔가, 물론 이거는 개인 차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엔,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좀 모바일 레전드는 약간, 내 요리로 따지면은 약간 싱겁다고 해야 되나? 어, 너무 그래가지고 모바일 레전드 약간 좀 하는 맛이 좀 떨어지는데, 그리고 또 하나, 저, 제가 근데 엘지 기가, 기가 인터넷을 쓰고 있어요. 어, 뭐, 다른 게임에서 핑이 튀거나 그런 게 없는데, 모바일 레전드에서 이상하게 핑이 튀, 튀더라고? 그거는 뭐, 게임 서버 내 문제인 건지 아니면은 최적화가 문제인 건지 모르겠는데, 그거에 비해서 지금 이건 중국 서버인데, 핑이 초록색, 초록색이나 아니면은 백 핑밖에 안 돼요. 어떤, 어떤 의미냐면, 모바일 레전드는 어떻게 보면 이제 한국 서버는 서버가 한국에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핑이 튀기는 반면에, 펜타스톰 이제 대만 서버 같은 경우는, 아니 대만 서버인데 핑이 안 튀어. 지금 보시면 원활하게 게임을 플레이했죠, 렉 없이. 네, 그래서 팔 킬 이 데스 십사 어시를 하면서 네, 무감각 플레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펜타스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aos 게임으로 하나 떠오르고 있고, 그리고 또 이제 e스포츠로 이제 강력하게 밀고 간다고 하는데, 어, e스포츠를 밀고, 어, 뭐 대, 베인글로리의 뒤를 이을 두 번째 모바일 A, 최초? 최초죠? 어떻게 보면? 베인글로리가 최초 모바일 aos 게임으로 이제 e스포츠 등록이 됐고, 두 번째로 이제 뒤를 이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이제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어, 아마 베인글로리 선수 생활을 하되 펜타스톰도 자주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이만 네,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 네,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